세상에 이런 일이. 세상에 이런 일이.
Our class were very impressed by your speech, and we want to say thank you again with this video.
김동희 교장 선생님,
환영합니다.
앞으로
잘 부탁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 再见.
2학년 1반.
2학년 1반. <laughs> 아하, 아이고, 내가 몇 명이고? 한 20명? 22명. 22명. <laughs> 사랑합니다. <laughs> 아이, 고맙다. 이런 영상을 찍어줘가지고. <laughs> 아. <laughs> 여기서 뭐랑 이야기해야 되지?
외고 좋아?
좋아요.
<laughs> 그거는 너무 상투적인 대답 아이가? <laughs> 근데 이 아까 영상 보니까 굉장히 <laughs> 활발하고 인사도 잘하고 그러네. 앞으로 우리 저 만나면 인사도 하고 반갑게 인사하고 그러자.
네.
그게 참 좋은 것 같아. 그러고 나는 앞으로도 또 많이 부탁할 거야. 외고는 우리가 스스로 명문고를 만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들어가야 돼. 그래서 내가 이렇게 좀 부탁도 하고 또 나도 막 열심히 여러분들 지원하고 할 테니까 잘 해가지고 이 국적은 바꿀 수 있어도 모교는 나중에 어디 이민 가도 모교는 절대 못 바꿔. 이 경북 외고는 여러분의 모교예요. 잘 만들어가자.
네.
그래 이래 와줘 고마워. 영상 끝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